선망해온 완벽한 라이프 공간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구로역 초역세권, 편리한 교통망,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다양한 개발 호재가 만나는 곳. 새로운 구로의 랜드마크. 입지도, 가격도, 미래 가치도 비교 불가. 구로역 엔트리움을 만나보십시오. 백화점, 홈플러스, 구로아트밸리 등 상업문화시설과 구로구청, 고대 구로병원 등 편의생활시설이 일 호선 구로역, 일, 이 호선 환승역인 신도림역을 도보로 이용하고 강남, 광화문 삼십 분대, 여의도 이십 분대 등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특권을 갖췄습니다. 구로역 엔트리움만의 놀라운 생활특권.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구로의 진정한 주인, 당신을 모십니다. 구로역 엔트리움.